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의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창세기 강해 백열 번째 시간은 주신 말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갖고 더 깊은 우물이 되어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랄에 내려가 거하면서 그 해에 농사를 지어 백배의 열매를 얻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 받고 축복은 순종으로 받는 것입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힘들고 어려운 또 두려움의 땅인 그랄에 내려가 농사를 지었을 때 백배의 복을 얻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거부가 되고 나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여 그 땅의 왕 아비멜렉이 이삭을 더 깊은 골짜기로 몰아내갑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 더 깊은 그랄 골짜기로 내려가 장막을 치고 거류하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시작인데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랬어요. 백배의 농사를 짓고 그 비옥한 땅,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 땅을 다 내려놓고 결국 이 깊은 그랄 골짜기로 들어갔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삭으로 하여금 이렇게 더 깊은 그랄 골짜기로 들어가게 하신 걸까요? 단순히 이삭으로 하여금 그곳에서 힘들고 어렵고 고난을 견디라는 뜻, 그 이상의 무엇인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속에 답으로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적용하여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지금 여기로 보내신 것인가? 내가 있는 삶의 현장이 힘들고 고난과 어려움이 많다고 하면 이 질문을 우리는 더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물어볼 수 있을 겁니다. 왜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이렇게 더 힘들고 어려운 고난 가운데 몰아넣으시는 것일까? 단순히 나를 그 고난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극복하라는 것, 그것만이 목적이실까? 이런 회의감, 이런 질문, 이런 갈등이 있으셨다고 하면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그 답을 찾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으로 하여금 그 더 깊은 그랄 골짜기로 들어가게 하신 이유는 단순히 이삭으로 하여금 어려움을 견뎌라, 그런 뜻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첫째로는 세상에 우물 같은 존재가 되어라 하는 뜻이 담겨 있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 십팔 절입니다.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이 그 깊은 그랄 골짜기로 들어가 우물을 팠어요. 근데 그 우물은 이전에 아버지가 와서 팠던 우물들이라고 말합니다. 그 우물에서는 생수가 솟아났을 텐데 블레셋 사람들이 그 우물을 다 메워버렸다는 거예요. 생수가 솟아오르는 그 우물이 다 막혀버린 거예요. 우물이 메마르고 물을 길어 오르지 못하니까 그 땅이 살 수 없는 땅, 죽음의 땅, 메마른 땅이 되어버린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지금 내가 있는 곳에 보내신 그 뜻과 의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렇습니다. 메마른 땅, 죽음의 땅, 모든 것이 바싹 말라버린 그 땅에 너는 그 땅을 살리는 생수를 끌어올리는 우물 같은 존재가 되어라 하는 뜻이 있는 거죠. 왜 하나님이 지금 나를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로 보내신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그 땅을 살리라는 겁니다. 그 땅에서 죽어가고 있는 인생, 마음이 바싹 말라버리고 메말라버린 그 인생들을 살려내라는 뜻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오늘 본문의 의미를 살펴 이야기한다고 하면 세상 속의 우물 같은 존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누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그곳에 생수를 끌어올리는 우물 같은 존재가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에 대한 답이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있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곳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에 들어가 한 여인과 대화하는 중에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이야기한 말씀이에요. 내가 생수와 같은 이 땅에 온 생명의 물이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끊임없이 솟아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보내신 그 자리에서 생수를 끌어올리는 우물 같은 존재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수의 말씀을 계속 내가 먹고 마르지 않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이 충만하고 말씀이 충만하고 주님이 주시는 생수가 내 안에 가득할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신 그 자리에서 생수를 끌어올리는 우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땅에 있는 인생들을 살리는 사람, 희망을 주는 사람, 소망을 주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삶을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지금 내가 있는 그곳에 보내셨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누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생수를 끌어올리는 우물 같은 존재가 되어 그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공급하고 메마르고 죽어가고 있는 그 땅을 회복시키고 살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내가 있는 그 자리로 보내신 까닭, 우리들이 그곳에서 생수를 끌어올리는 우물 같은 존재가 되기 위해선 마음의 샘물이 마르지 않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입니다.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 이삭의 종들이 그랄 골짜기 깊은 곳에 가 장막을 치고 거류하면서 우물을 파서 샘 근원을 발견했다 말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 광야 한가운데, 사막 한가운데에서 이 생수의 근원을 발견하고 거기서 우물을 파서 물을 끌어올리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이 예수님을 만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실 때 우리 안에서 생수가 솟아나게 됩니다. 이 생수가 마르지 않고 끊임없이 솟아나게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다투지 않아야 돼요. 내 마음에 갈등이 없어야 되고 내 마음이 사나워지지 않아야 됩니다. 내 마음에 분노가 일지 않고 내 마음에서 싸움이 일어나지 않아야 돼요. 그래야 내 안에 있는 생수가 마르지 않고 계속 솟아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그 우물을 팠는데 그 우물로 인하여 그랄의 목자와 이삭의 목자가 계속 다투는 거예요. 그때 이삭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이 우물 때문에 다툼이 일어났다. 그래서 그 우물의 이름을 에섹이라 이름을 짓고 그대로 그랄 목자들에게 넘겨줍니다. 그 귀한 우물을 아무 대가도 없이 넘겨준 까닭이 뭘까요? 다투지 않기 위해서.
이삭은 자신의 마음이 마르지 않는 샘이 되는 비결이 어디에서 오는지 알았어요. 다투지 않을 때 내 마음의 샘물이 마르지 않는다는 걸 알고 다투기보다는 다툼의 이유를 내려놓는 쪽을 선택한 것이죠. 그것으로 끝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일 절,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에섹이라는 우물 때문에 다투니까 그 우물을 내려놓고 다시 우물을 파서 싯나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또 그것 때문에 다툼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어떻게 합니까? 또 그 우물을 그 그랄의 목자들에게 다 내어준 거예요. 다툼의 이유가 되는 그것을 깨끗이 포기해버린 거죠. 그것을 갖기 위하여 다투고 쟁취하기보다는 내 마음에 마르지 않는 샘을 갖기 위하여 다툼의 이유를 포기하겠다, 내려놓겠다 하는 것이 이삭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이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다툼을 피해야 되는 거예요. 분노를 피해야 되고 갈등을 피하고 사람과의 싸우는 일을 피해야 됩니다. 그럴 때만이 우리 안에서 샘물이 마르지 않고 솟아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솟아나고 기쁨이 솟아나고 하나님이 주시는 감격과 감사가 끊임없이 솟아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끝까지 붙들고 쟁취하기 위하여 다툼도 불사하고 분노도 불사하고 끊임없이 싸운다고 하면 그것을 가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우리의 마음은 메말라 버리고 맙니다. 이게 더 큰 불행이죠. 여러분, 성도들에게 있어서 불행은 갖지 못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말라버리는 것이 불행입니다. 이삭은 이걸 알았기에 다툼의 이유가 되는 에섹과 싯나 모든 우물을 포기하고 그 마음에 샘물이 끊어지지 않도록 마음의 샘을 가꾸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나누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살아가는 인생에서 여러분의 마음의 샘을 지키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그랄 골짜기로 내려간 이삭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그건 뭘까요? 더 깊은 우물이 되어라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이십이 절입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에섹과 싯나 우물을 다 그랄 목자들에게 내어주고 다시 더 깊은 곳으로 가서 우물을 팠어요. 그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 했습니다. 더 이상 그랄의 목자와 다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르호봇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넓다, 그런 뜻이에요. 조금 우리가 의역해서 이야기한다고 하면 이삭의 마음이 넓고 깊은 우물 같은 사람이 되었다, 그런 뜻이죠. 성도들이 성숙해진다 하는 것은 넓고 깊은 우물 같은 사람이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또 나누는 여러분들을 축복한다면 이렇게 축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마음이 넓고 깊은 우물 같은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기쁘고 행복한 일이요, 성숙된 자기 관리 아닙니까? 그러면 내 마음이 넓고 깊은 우물같이 깊어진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깊은 우물은 돌을 던져보면 압니다. 얕은 우물은 돌을 던지자마자 퐁당하고 반응을 해요. 그러나 깊은 우물은 돌을 던지면 한참 지나서 소리도 없이 퐁소리와 함께 소리가 사라져 버려요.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깊은 우물 같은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세상에서 만나는 일에 반응하는 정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고 내게 당하는 일들에 내가 바로 즉각적으로 분노로 반응한다고 하면 아직도 속이 얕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세상이 돌을 던져도 마음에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어도 전혀 그것에 반응하지 않을 때 그 사람이 바로 속 깊은 우물 같은 성도가 되었다는 증거죠. 다윗의 예를 들면 이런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그 부하들은 그 압살롬을 죽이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 압살롬에 대하여 반응하지 않아요. 오직 사랑으로 반응하고 그 압살롬과 자기의 부하가 전쟁에 나갈 때에도 압살롬의 생명을 살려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얼마나 속 깊은 우물 같은 사람이 되었는지 몰라요. 그 반역으로 인하여 다윗이 급히 왕궁을 떠나 피신하게 됩니다. 그 피신한 길에 그 자기의 녹을 먹던 신하 시므이가 쫓아와서 다윗을 조롱하고 저주합니다. 그때도 이 다윗의 부하들이 명령만 내리면 저 시므이를 죽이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럴 때 다윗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를 놔두어라. 하나님이 저를 통해 나를 저주하는 것이라고 하면 시므이를 죽인다 해도 또 누군가가 나를 저주하지 않겠느냐. 지금 일어난 일에 대하여 다윗은 반응하지 않아요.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마음을 쫓고 아버지의 마음을 따라 반응을 합니다. 깊은 우물 같은 사람이 된 거죠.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의 말씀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의 깊이가 깊은 우물 같은 성도. 오늘 이 말씀을 나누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깊은 우물 같은 성도가 되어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덧입혀 주시고 그 자손과 가문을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속 깊은 우물 같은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삭을 더 깊은 그랄 골짜기로 보내신 까닭은 그로 하여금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견뎌내라는 뜻이 아니라 그곳에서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우물 같은 존재, 마르지 않는 샘물을 가진 존재, 더 깊은 우물 같은 사람이 되라고 보내셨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누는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 이러한 더 깊은 우물 같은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